여러분 안녕하세요. 밍밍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뭘 발라야 될지 고민이시죠? 올리브영 같은 데서 흔히 볼 수 있는 크림들은 다 써봤고 또 다른 숨겨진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도움되실 겁니다. 참고로 저는 17년 동안 건조한 기내에서 일하면서 수많은 크림들을 써봤어요. 그 수많은 제품 중에서 최근에 제가 이건 정착각이다 생각했던 이 재생크림, 그리고 제 주변에 소개했을 때도 하나같이 반응이 좋았던 그 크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처음 딱 써보고 반해서 지금 몇 달째 이 크림을 쓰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제품은 승무원인 아내분을 위해서 남편분이 직접 만드신 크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최저가 혜택과 최대 증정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요즘에 주변에 마르고 닳도록 꼭 써보라고 추천드리는 바로 그 크림, 바로 퓨어리즈 재생크림이에요. 처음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전 학창시절에 여드름도 한번 안 났을 정도로 피부에 기름기가 없어요. 기름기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좀 건조한 편인데 20대 중반부터 승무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기내에서 이 얼굴이 속까지 찢어질 듯한 느낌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때 되게 충격이었거든요. 그냥 화장을 하면 너무너무 피부가 찢어질 듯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20대 때부터 뭐 수분크림이든 재생크림이든 보습에 좋다는 크림은 진짜 다 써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재생크림이나 보습크림들을 써봤는데 제가 환절기나 겨울철에 꼭 찾는 재생크림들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올리브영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죠. 라로슈포제 B5 크림 같은 경우는 제가 신입 때부터 이제 프랑스 비행을 가면 워낙 승무원들 사이에서 유명하다 보니까 많이 사서 썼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라로슈포제는 졸업을 했고 그 후로 제가 쓰고 있는 게 바로 이 클라 인문크림. 요즘도 쓰고 있어서 가져왔거든요. 인문크림이랑 로자그라프 포티크림 뭐 요 정도 쓰고 있는데 크림을 따로 만들기도 해요. 이 아쿠아퍼 크림이랑 요 니베아 크림을 1대1로 섞어서 호텔방에 왔을 때나 아니면 비행 rest하기 전에 겨울철에 정말 집에서 너무 건조할 때 이게 덧발라주기도 해요. 제가 최근 몇 년간 주로 쓰고 있는 크림들 가지고 와봤어요. 비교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워낙 유명한 크림들이다 보니까 제가 이 퓨어리즈 크림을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비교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로자그라프 크림은 조금 제형이 묽어요. 제가 거의 다 써가지고 보통은 스파츌라로 사용을 하는데 거의 다 써가지고 그냥 손으로 발라볼게요. 이렇게 좀 이렇게 흘러내릴 정도로 제형이 묽어요. 이 제품도 정말 제가 만족했던 크림이긴 한데 제형이 묽기 때문에 이렇게 발림성이 좋은데 얼굴에 이렇게 바르고 나면 좀 약간 번들거린다는 느낌이 좀 나거든요. 퓨어리즈 크림과 비교를 했을 때 얘가 좀 더 꾸덕해요. 좀 더 꾸덕하고 보습감이 더 오래 갑니다. 확실히 제형이 묽어서인지 그런 느낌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가 제일 <laughs> 만족하고 쓰는 클랍 이뮨 크림인데요. 저는 이거 살 때 꼭 엄마도 하나씩 사드려요. 엄마도 되게 좋아하는 크림이라서 이 크림도 엄청 아껴 쓰고 있어요. 이뮨 크림은 또 로자그라프보다는 좀 살짝 더 꾸덕해요. 하얀 질감이 오래 남고요. 제가 그동안 썼던 크림들 중에서는 좀 가장 만족스러운 크림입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마구마구 쓰기는 살짝 부담이긴 한데 환절기나 겨울철에 주로 썼던 크림이에요. 그런데 클랍 이뮨이나 로자그라프를 쓰셨던 분들은 기존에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아토베리어나 아토팜 크림 같은 경우는 조금 보습감이 부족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정말 결정적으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크림들보다 이 퓨어리즈 크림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이렇게 바르고 나면 약간 조금의 오일리함이 남아있거든요. 손등에도 그렇고 이렇게 오일리함이 남아있어서 핸드폰을 만진다거나 터치했을 때 좀 자국이 많이 남는 편이고요. 이 퓨어리즈 크림은 좀 더 얼굴에 착 붙어서 쫙 흡수되는 느낌이 들어요. 오일리함이 적어서 얼굴에 착 붙는 느낌이고 속건조를 좀 더 꽉 잡아주는, 정말 쫀득하게 발려가지고 꾸덕하게 피부에 착 붙어서 좀 더 산뜻하게 발리는 느낌이고요. 기존에 쓰고 있던 제품들은 기름진 느낌? 오일리한 느낌이 좀 들어요. 정말 미세한 차이긴 한데 저는 이 크림이 좀 더 기름진 제형이었으면 이렇게까지 마음에 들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제형이나 보습감이나 보습의 유지력 등을 봤을 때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보습에 미쳐있고 물광과 꿀광에 미쳐있는 <laughs> 사람으로서 이전에 정말 추천드렸던 동키크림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꿀광을 표현을 했다면 이 퓨어리즈 재생크림은 정말 환절기나 건조한 겨울 환경에서 속건조를 꽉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고, 또 재생크림이기 때문에 이 속건조를 잡고 고보습을 주기 때문에 피부 장벽까지 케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앞으로 다가올 겨울철에 퓨어리즈 크림은 꼭 구비해두고 써보셨으면 해요. 제가 한 4개월째 이 크림을 꾸준히 쓰고 있는데 이 퓨어리즈 크림에 꽂히고 난 뒤부터는 이 로자그라프는 몸에 바르고 있어요. <laughs> 정말 이 크림 너무 소중해졌습니다. 이 크림을 써보게 된 썰을 좀 풀어보자면, 사실 이 크림이 저희 선배님의 남편분이 만드신 크림이라고 해요. 제가 워낙 화장품을 좋아하고 많이 써보고 관심이 많다는 걸 주변에서 알고 계셔가지고 선배님께서 선물을 주셨거든요. 처음에는 며칠 동안 안 썼어요. 이게 화장대에 딱 올려놓고 안 쓴 게 아니라 못 썼어요. 제가 워낙 쓰는 크림들도 많고 기초 제품들도 너무 이것저것 바르는 게 많다 보니까 처음엔 안 썼는데 우연히 한번 조금 써봤는데 와, 이게 화장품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이렇게 딱 발랐는데 어? 남다른 거예요. 이게 너무 너무 촉촉하고 보습도 너무 좋고 그렇다고 끈적이지도 않고 많이 번들거리지도 않고 보습력도 되게 오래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봤어요. 다시 보고 또 검색을 해서 찾아봤단 말이에요. 이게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브랜드라서 아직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주변에 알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바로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비행을 하는데 이 샘플을 선물 받으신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와, 이 크림 너무 좋지 않냐고. 너무 좋은데 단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가격이 다들 너무 좋아서 하나 사야지 하고 들어갔다가 가격에서 살짝 망설여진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재생크림 라인들이 이 로자그라프도 거의 이것도 한 십몇만 원 주고 산 것 같고 클랍 이문크림도 가격대가 좀 있거든요. 재생크림들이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저는 올리브영에서 파는 아토베리어나 솔직히 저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 보습감이 좀 부족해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퓨어리즈 크림이 너무너무 좋은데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 그래서 저도 기다렸어요. 특가가 나오기를. 아, 누군가는 공구를 <laughs> 해주겠지. 아, 언젠가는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이러고 조용히 기다리다가 이게 너무너무 쓰고 싶어가지고 이 브랜드에다가 제가 DM을 했어요. 혹시 너무너무 제품이 마음에 드는데 할인가가 있으면 너무 좋겠다. 혹시 특가 판매 예정은 없느냐 해서 대표님께서 특별히 그러면 승무원 할인 링크를 따로 준비해서 이번 주 딱 6일까지 승무원 특별 할인 오픈해 주시겠다고 해서 제가 냉큼 가져왔습니다. 게다가 이번 할인 기간 안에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보통 공구를 하시면 샘플을 보통 3장을 넣어주시는데 이것도 진짜 오래 쓰거든요. 이게 양이 소량만 써도 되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꽤 오래 써요. 하나를 꽤 오래 써요. 근데 이거를 이번 이벤트 기간에 플러스 2장 해서 5장을 샘플을 5개 더 주시고요. 전용 튜브 링거, 이렇게 튜브를 짤 수 있는 튜브 링거도 선물로 주신다고 하니까 이번 기간 안에 꼭 구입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무조건 최다 구성으로 사거든요. 어떤 <laughs> 제품이든 저는 좋은 거는 무조건 쟁이기 때문에 저처럼 이번 기회에 나도 한 2개 쟁여 쓰고 엄마도 사드리고 우리 푸석푸석 늙어가는 남편도 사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3개를 사시면 본품 하나를 더 선물로 드리고 샘플은 그렇게 되면은 15개를 드려요. 요런 구성으로, 이렇게 알찬 구성으로 특가 링크를 준비했으니까 정말 저를 믿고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건조하신 분들 중에 진짜 양치만 해도 입으로 이렇게 물 몇 번 헹구면은 입 주변이 허옇게 뜨시는 분들, 입술 찢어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어떤 핸드크림 발라도 손 건조해가지고 또 금세 또 발라줘야 되는 분들, 여기 큐티클 막 다 뜨시는 분들, 그리고 저처럼 비행하시는 분들, 기내에서 이제 rest 할 때 여기 살짝 저는 짜가지고 이렇게 비벼서 여기다가 딱 비벼서 이렇게 화장 위에다가 입 주변이랑 눈 쪽에, 이마는 거의 안 발라요. 하관이 찢어질 듯이 건조하니까 이렇게 발라주고 들어가면은 진짜 내릴 때까지 촉촉하거든요. 피부과에서 뭐 레이저 시술 같은 관리 받으신 분들도 보습과 피부 장벽을 지켜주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럴 때 쓰시면은 진짜 좋으실 크림이니까 이번 환절기에 촉촉하게 피부 보습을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제 추천 믿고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꼭 댓글로 후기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추천드렸을 때 써보시고 후기가 어떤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다른 좋은 제품 가지고 오는데 참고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링크는 아래에 고정 댓글에 올려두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말씀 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바로 댓글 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